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오늘 황사와 미세먼지가 엄청 심하죠. 전국적으로 그렇다는데 여기도 지금 아마 황사나 미세먼지 뭐 이렇게 발생하고 최악인 것 같아요. 뿌였습니다. 이 사진으로는 잘 안 보이는 것 같다. 뿌예 저 산이 뿌예 그렇죠. 이렇게까지 안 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야외 활동은 밖에서 일은 못하고, 제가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꽃들 중에 내가 제일 애지중지하고 예쁘고 작아서 예쁜 아이들, 너무 꽃이 작아서 예쁜 아이들, 청하쥐손이, 이 보세요. 이렇게 많이 나온다 했죠. 그게 이렇게 무럭무럭 자랍니다. 이렇게 해서 엄청 꽃대가 많이 나와서 이제 그 꽃대에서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청하쥐손이 하고 바람에 이 먼저 피었던 것들은 얼마나 시들어서 이쪽에는 다 부러지고 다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풍로초, 화산석 화분에 심은 풍로초는 제가 이제 처음에 심을 때는 상토를 안 틀고 심었다가 꽃을 보고 여름에 암만 해도 뭐 상토 때문에 다 간다 그래서 제가 다시 빼서 상토 틀고 물에 씻어서 이제 제주석을 놓고 위에다가 이제 앉혀서 이렇게 심어 가지고 자리 잡을 때까지 한 6월 달까지 제가 이렇게 한번 놔 보려고 제주석하고 풍로초 목대하고를 완전히 흙으로 덮었습니다. 덮고 지금은 얘들이 여름이 아니기 때문에 물러지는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끼로 이제 물마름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이끼로 다 덮었습니다. 이게 이제 5월 말이나 돼서 한번 싹 이제 흙을 벗겨내 볼 겁니다. 얼마만큼 목대가 자랐는지. 이렇게 양쪽에다가 두 아이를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아예 이제 꽃이 없는 아이들을 심었기 때문에 이제 자리를 잡는가 꽃망울을 이렇게 달고 나오고, 여기는 겨울부터 꽃을 피기 시작한 애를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피고 지고. 이렇게 이제 전체를 덮어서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해보려고 해놨고, 여기는 그냥 그 겨울에 이렇게 사서 틀어보니까, 상토를 틀어보니까 뿌리가 하나도 없이 뿌리가 뭉텅하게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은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놨거든요. 이거 나중에 빼서 이제 화산석에다 건상으로 이제 옮겨야죠. 여름 오기 전에. 그리고 여기는 애기쥐손이 색깔 너무 예쁘죠. 애기쥐손이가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여기 지고 이건 피고 여기는 자꾸 맺고 있고, 이게 바람꽃, 하늘바람꽃 지금 이제 잎장을 닫았네요. 꽃잎을. 내일 또 이게 또 핍니다. 이게 계속 뭐 저녁이면 닫았다가 폈다가 그러더라고요. 이거 겨울에 보여드렸죠. 이 보여드린 거 하나는 줄기가 말라서 뗐고, 이거는 지금 이대로 있습니다. 여기도 한 송이 피었다가 이제 졌고, 이건 하얀 풍로초, 이렇게 하얀 풍로초. 이거는 백산풍로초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백산풍로초도. 이건 화산석 화분에다가 심은 아이, 돌에다가 붙인 게 아니고 돌 하나 옆에 놓고, 너무 뿌리가 약해서 옆에 놓고 옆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게 서서히 뿌리가 커지면서 이제 돌에 붙겠죠. 한번 두고 보려고. 이건 뱀무, 계속 이 색상이 참 예쁘죠. 이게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뱀무. 이거, 이 사랑초를 살렸습니다. 제가 사랑초를 겨울에 몇 포트 데려와서 키웠잖아요. 키웠는데, 그 찐딧물이 있어서 그 로드킬인가 그걸 주면은 뭐 찐딧물이고 뭐 병해충 방제를 한다고 해서 이 여린 잎에다가 로드킬 그 이름이 확실하게 모르겠다. 그걸 그냥 그 물 안 타고 주는 거라고 해서 그 다른 데는 다 그렇게 줬거든요. 주도 상관이 없던데 사랑초에다가 그걸 그냥 직직 뿌렸더니 찐딧물이 있어서 전부 다 말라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제가 급하게 물로 계속 씻어냈거든요. 씻어냈더니 이제 애들이 이제 서서히 살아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이렇게 꽃을 핍니다. 이 지금 저녁이 돼서 닫았는데 낮에 활짝 피갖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쁩니다. 이 아이가 도끼와 드래곤이거든요. 한번 보세요. 이 조그마한 아이한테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꽃이 너무 예쁩니다. 도끼와 드래곤. 꽃이 시드는 것 같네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다지 분경 만든 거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합니다. 이 아이는 봄맞이, 유럽 봄맞이라든가 봄맞이하고 꽃다지 하나를 여기에다 심었습니다. 유럽 봄맞이 이 꽃도 예쁩니다. 이거 씨앗이 떨어져서 발화를 또 하고 하더라고요. 그 노지에다 심었더니. 박화장 꽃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애기동국, 애기동국도 쉼없이 피고 지고 합니다. 운관초도 이제 이게 씨앗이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전부 이제 씨방이 다 만들어졌거든요. 꽃대는 많이 올라오지는 않습니다. 밑에 좀 올라오긴 해도 그래도 너무 예쁘죠. 예쁩니다. 향기별꽃, 보라색 향기별꽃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저희 집 노지에 핀 꽃잔디 한번 구경하세요. 꽃잔디. 꽃잔디. 이건 섬백리향입니다. 아, 향도 진하고 너무 예쁘죠. 이게 아직 이쪽은 햇빛을 많이 보니까 이 피었는데 저쪽으로, 저 밑에 쪽으로는 이제 막 피기 시작합니다. 이게 완전히 다 피면 참 예쁘겠죠. 섬백리향. 허브 종류인가 봐요. 허브. 향기가 참 좋습니다. 지피식물로 좋은 것 같아요.
꽃잔디 하단에 이제 이렇게 꽃잔디가 막 피기 시작합니다. 꽃잔디 하단을 많이 줄였더니 크게 넓지는 않는데 이렇게 많이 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